네, 지금 서울은 맑은 하늘에 벌써 기온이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초여름 더위가 이어질 텐데요. 오늘 한낮에 서울과 광주가 27도, 충주와 김천이 28도까지 올라 초여름 기준인 25도를 웃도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습도가 낮아서 그늘에서는 쾌적함이 감돌겠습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단계 유지하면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구름 사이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대부분 지역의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에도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고요. 오존 농도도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27도, 광주와 대구 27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내륙 곳곳에 5mm 안팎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오후 동안에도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지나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휴일에는 중부를 시작으로 다음 주 월요일쯤 또 전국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